생각할 조- 시간조차 없이 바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우리 남편을 너무 믿었던 거죠.
자꾸 남편한테 blame 하지 말고.
근데 또 나, 남편, 나, 남편 전문가가 아닌데 자꾸 남편을.
<laughs> 어, 전문가.
씨피에이가 있고 또 뭐 어떤 분은 이에이라고 해서 연방 세무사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그냥 그 그냥 컨설턴트 이런 분이 있는데 네.
음. 세무사? 음, 이에이가 세무사 되겠지?
음,
예, 그, 그런 분들의 차이는 뭔지 그거부터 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정말 다 헷갈리는 것 같아. 씨피에이는 Certified Public Accountant잖아요. 근데 회계사라고 우리는 그러니까 공인 회계사라고 부르고 공인이 아닌 사람은 accountant도 되게 많겠지.
음. 음.
그렇겠죠.
포지션으로 accounting, accountant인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회사에 가면 accountant라고 포지션이 써 있는 사람 많아.
회계 사무를 보는 사람.
아, 회계사지.
음, 음,
음.
근데 공인 회계사는 아니고 인물 아니다.
공인은 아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공인이 되려고 하면
그러니까 회계학을 전공한 사람이면은 라이센스가 없으면 그냥 accountant가 되는 건가요?
아니. 회계학을 전공하지 않아도 직무가 accountant인 거지.
직무가 accountant인 거지.
그러니까 어, 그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씨피에이 씨피에이 사무실 안에서 일하는 사람 다 accountant인 거예요?
씨피에이가 될 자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네?
아니요.
그렇게는 얘기할 수가 없겠지.
아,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씨피에이 사무실 딱 가요.
예.
딱 가잖아. 그런 거 bookkeeping을 해주시겠지.
음,
음,
Payroll하고 sales tax를 하겠지.
음,
그런 다음에 accounting을 해주는 사람이 있고 거기에 씨피에이나 이에이가 있을 수 있어요.
음,
씨피에이나 이에이가 보통 이에이는 Enrolled Agent는 Tax Preparer라는 게 더 맞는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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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그게 다 적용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이에이는 이제 시험을 봐야 되잖아. 거기 requirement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에이가 커버하는 토픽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는 주로 이제 비즈니스에 대한 거 배울 테고, 그 다음에 이제 individual tax return, business tax return 좀 배울 테고, 이에이가 require 하지 않는 거는 accounting background를 요구하는 건 아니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이제 realtor 시험 보듯이 이제 공부를 해갖고 시험을 보면 되는 거야.
음,
이에이는
음,
음, 음, 음.
패스를 하면 돼. 그 다음에 계속 칠십이 시간인가에 continuing education을 하면 돼.
네, 예. 음.
Certified Public Accountant는 사 년제 대학을 나와야 돼.
음, 그게 다른 거지.
그리고 upper level accounting 코스를 백이십 시간 이상을 해야 돼.
음,
그리고 experience가 supervision 밑에서 삼 년 이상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공자냐 비전공자냐 그 차이인 거네요.
그것도
그거보다도 더 많은데
근데
더 많지.
더.
전공을 안 해도
어, 어.
어.
bachelor degree가 있어야 되는데
Bachelor degree가 있으면서 시험을 통과하면.
accounting, upper level accounting을 백이십 시간을 해야
그리고 백이십 시간
음,
아,
돼.
수업을
아, 오케이,
음,
들어야 된다.
오케이.
그러니까 expertise가 많, 많지.
accounting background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 사람들은.
음, 음, 오케이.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와갖고 손님이 오셔갖고 저한테 예를 들어서 monthly fee를 내요. 막 이백오십 불 낸다고 쳐요. 그럼 제가 이 회사에 bookkeeping과 accounting을 하겠어, 안 하겠어?
난 안 해.
안 해.
응.
근데 손님들은 씨피에이가 그걸 다 한다고 생각해. 왜냐면 그 제가 accounting, bookkeeping과 accounting을 하면 돈 얼마를 차지하겠어.
응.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bookkeeping, bookkeeper나 accountant를 쓰죠.
음, 음,
그 친구들이 그게 bookkeeping은 뭐냐면 들어온 거 가지고 있는 book을 다 정리하는 거야.
음, 음,
그 accountant는 봐가지고 financial statement을 만들 수까지 있어야 하지만 다 만드는 건 아니고.
음, 음,
그러니까 그 보고서 이제 정리를 해놓는 거고.
음,
그 다음에 tax 보고 씨피에이들이 typical 씨피에이가 하는 거는 compliance work이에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법적으로 해라 되는 일을 하게 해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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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얘기하는 거는 planning은 완전히 다른 사이드인 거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공부
Planning을 하는 사람도 그러면은 뭔가 certified 돼야 되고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는 건가?
씨에프피라는 그 Certified Financial Planner가 되기 위해서는 그 요구하는 공부가 적어도 college level 이 년을 공부해야 돼.
음, 음, 음,
그거 공부하는데 거기에 커버되는 거가 protection, investment, 법, 그런 다음에 estate planning, retirement, investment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고 그것도 삼 년인가의 experience가 있어야 돼.
음, 음. Experience is.
그래야지 CFP designation을 apply 할 수가 있어.
음, 음,
그렇게 할 수가 있고 이제 그런데 그렇지 않고도 financial planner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 대신 씨에프피라는 designation을 쓸 수가 없지.
Certified는 아니고. 음.
그러면 씨에프피를 쓰지 않아도 financial planner라고 말해도 된다는 건가?
음.
말을 할 수는 있죠.
말을 할 수 있지.
음.
왜냐하면 거기는 govern 하는 애- 저기 그게 없어.
음.
그러면 손님이 손님 어 손님이 와서 are you 씨에프피라고 그냥 물어볼 수는 있는 거네요.
It's kind of like realtor. 물어볼 수 있. 예.
물어보지 않아도 public 그 사이트가 있어요.
네.
어, Certified Financial Planner 씨에프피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 designate 받은 사람이 쫙 나와.
누가 어, 아, 나
아니, 명함에 씨에프피라고 써서 주잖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대부분은 없어.
있는 사람은.
그리고 그런 사람들 대부분 그냥 financial planner라고 써놓지.
어. 그래, 맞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financial 음, 음,
어, certified는 아니고
음.
planner예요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이제 손님이 이 사람이 정말 qualify 된 사람인지 안 사람인지 찾아보고 싶으면 보통 미국 사람들은 음, 거기 씨에프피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 보지.
음, 음. 웹사이트에 가서 확인을 하고요. 어, 오케이.
음. 그러면 이제 planning을 지금 이제 궁금한 거는 거예요. Tax 보고는 내가 지금까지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것들을 씨피에이들이 전문적으로 하는 거는 주어진 book을 갖고 봤을 때 어떻게 하면 tax를 줄이겠어요.
음,
그걸 되게 잘해주시고 어떠한 tax form을 보고를 해야겠어요.
음,
그런 거 되게 잘해주시고 그러니까 내가 so I don't get into troubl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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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잘해주시고 어떤 그 좀 더 나아가서는 혹시 무슨 loophole이 있나? Gray area가 있나? 좀 apply 해줄 수도 있겠지. 그치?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해주시고
그렇죠. 그걸 항상 목말라 하죠.
음, 목말라.
음.
네.
맞아.
왜냐면 저는 왜냐면 저는 집 팔러 다니기 바쁜데 사실 그거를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긴 한데 작년엔 진짜 너무 그럴 생각할 조- 시간조차 없이 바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우리 남편을 너무 믿었던 거죠.
맞아. 음. 음. 음.
자꾸 남편한테 blame 하지 말고.
근데 그건 나, 남편, 아, 남편 전문가가 아닌데 자꾸 남편을 보면.
<laughs> 어, 전문가가 아니야. 씨에프피도 아니고 씨피에이도 아닌데 그럴 게 아니고 지금 이제 loophole이나 gray area라고 얘기를 해서 그게 자칫 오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사실 그거보다는 절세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내가 tax plan을 세워서 tax를 좀 줄일 수가 있느냐, 아니면 이 tax를 좀 미뤄서 내가 돈을 덜 버는 해에 어, 이걸 apply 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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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냐.
아니 그 루, loophole 자체가 제, 제가 생각한 그 loophole의 meaning은 내가 충분히 다른 방법으로 잘할 수 있는데 계속 무식하게 이 방법을 쓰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렇지. 네.
것, 거를 봐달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 그렇지. 그리고 이제 어, 그
그러니까 혹시 오해가 될까 봐.
음, 음,
손님들, 아니, 그러니까 보는 사람들이
보는, 음, 음,
음,
오해할 수가 될 수 있는데
음, 음.
음,
gray area라는 것도 뭐냐면 interpret을 어떻게 하겠냐는 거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봐서 그러면 손님과 상의 끝에 그거를 갖다 우리는 이런 포지션을 take 하겠어요 하고 그 대신에 내가 어떤 support를 할 수 있어야겠지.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 이런 어떤 그, 그 뭔가 확실치 않은 그 법을 우리가 포지션을 take해서 내가 support하면 이게 시간이 걸리겠어요, 안 걸리겠어요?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음, 음,
손님하고 나 상의도 막 해야 되잖아요. 손님이 나한테 와서 알아서 해주세요. 그러면 그 gray area를 내가 어떤 포지션을 take하기 어렵다는 거지. 그러니까 what I'm trying to say is you gotta get involved.
음, 음, 음,
그리고서 planning은 언제 보통 이제 second quarter가 끝나면 planning을 하는데 말하자면 지금 우리 조현 씨가 뭐 tax 보고는 이 회계사랑 해요. bookkeeping 이 사람 that's fine.
음.
근데 저한테 와서 다른 engagement을 하는 손님들이 있겠잖아요. Planning engagement만 하는 거야.
Planning.
그게 다 같은 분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야.
아우,
어, 난 그렇게, 그렇게
조엔, no.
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했어요.
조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이거는 굉장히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아요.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그렇죠.
그건 맞아.
어, 맞아, 맞아,
생각했으면.
그건
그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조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별한 게, 어, 케이스예요.
음,
씨피에이면서 씨에프피도 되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planning을 해주는데 tax를 굉장히 잘 알면서 해줄 수가 있으니까 더 advantage가 있는 케이스죠. 근데 보통은 그 어, area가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어떤 분이 얘기를 하시는 걸 들으면 이렇게 그 어, 우리가 planning을 한다 그러면 마치 회사에서 기획실에서 뭘 기획하는 것처럼 그런 일을 하는
음, 음, 음,
아,
거구나. 아,
음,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accountant나 C, 어, 씨피에이가 다 그 planning 쪽으로 해주실 수는 네, 없을
거의 안 한다고,
그거 완전히
거예요.
거의 안
다르네.
네,
거의 안 한다고.
한다고
근데
네, 네.
봐야죠.
약간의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
그렇죠.
그동안의 경험.
그러니까 그걸 약간을 도움을 줄 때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좀 알아서 내가 자꾸 꼬치꼬치 물으면
음,
아니야. 자기가 fee를 많이 내는 손님일 경우야.
아,
맞아요?
아니, 한 달에 백 불 내는 손님한테 그렇게 해줄 리는 없어.
아니 그러면 나는 그것도 참 불합, 불합리한 게
아니, 근데 사실 거기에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fee도 fee고, 두 번째는 이제 그걸 전문으로 하시지 않는 거지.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포커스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니, 근데 경험이 좀 쌓이잖아. 씨피에이를 하다 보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자기가 도와줄 수 있는데, 근데 한 달에 오십
음, 애들, 음, 음, 그렇지.
아니 아니 씨피에이는 보면 이 사람이 돈이 있는지는 알잖아요.
불, 백 불 내는 손님을 내가 어떻게 해줘? 어.
그러면 돈 더 내시면 제가 이런 서비스를 더 해드릴게요라고 말하는 게 맞는 거지. 그거를 사람이 계속 찔러대는데 어
그 얘기를 만약에 하잖아. 그러면 보통 이제, 어,
나가.
진짜요?
딴 클라이언트, 딴 씨피에이.
보통 그, 그거를,
아니 당신한테 더 많은 혜택이 돌아오는데 왜 그걸 지불을 안 하는지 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이제 majority를 우리가 생각하다고 치면 이제 생각하는 게 조금씩 다른데 이, 이게 완전히 다른 서비스잖아. 그러면 나는 다른 fee를 책정해야 되잖아.
응, 응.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새 손님을 받는 게 나아.
그렇지.
You know what I mean? Planning 손님을 따로 받는 게 나아.
아, 아, 요거 합, 이런 걸 다 합쳐서 하면 discount가 되, 되, 되는.
Discount가 아니라 손님 모르셔.
그, 아, 손님들, 어, 모르니까.
몰라.
음.
그러니까 손님 입장에서는 왜 이거 하면서 다 해주면 되지 왜 이걸 따로 하고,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교육을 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음. 아, I got it. 제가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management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손님들이 와서 management fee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management fee는 seven percent, six percent, five percent of the monthly rent, but lease commission이 따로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separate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거죠, 그거. separate인 거야. Fee가.
그러니까 bottom line은 이거예요.
음,
내가 얼마나 시간을 투자해야 되냐, 내가 얼마나 당신의 finance를 봐야 되냐.
그렇죠. 음.
근데 그거가 이제 그 expertise가 어디서 나오냐면 내가 시간을 사실 얼마 소비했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 어떤 경우는 시간을 많이 소비해야 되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이런 경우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내 경우가 막 특이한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렇게 뭐 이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생각을 하잖아. 그럼 앉아서 플랜을 해야 되겠죠.
음, 음, 음.
그걸 deliver를 해야 되겠지. 설명을 한 번에서는 보통 되지 않겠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사실 익숙, 익숙한
음,
음.
term들이 아니잖아요.
음, 맞아. 예.
그렇다고 제가 그걸 다 translation 엄청 잘해서 한국 그 딱 term을 해서 드리는데 제가 그걸 잘 못하니까 이제 설명을 여러 번 해야 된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러면 그게 다 시간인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우리가 educated 된 consumer가 된다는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먼저는 궁금해해야 되고 두 번째는 궁금해해야 그 가치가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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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네.
음.
그 조안이 궁금해하는 거는 그러니까 씨피에이와 씨에프피, 그러니까 플래너가 하는 일이 따로 있느냐?
음, 음. 따로 있어.
사실은 따로 있는 거지.
어.
음,
조이스가 같이 해서 그렇, 그런 거지.
음,
음.
음.
근데 같이 하- 아까 같이 하는 것보다 따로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개인적으로 하신 거잖아요.
음.
개인적인 생각이. 근데 사실 의뢰인 입장에서는 한 사람이 아주 도맡아서 내 거를 다 어, 한꺼번에 큰 그림을 다 볼 수 있는데 그렇잖아요.
해주면 제일 좋죠. 어, 그렇지. 예.
그러면은 절세도 하면서 그거에 따른 planning도 하면서 그렇게 하기를 보통 바라지 않을까요?
음, 음. 그게 제일 좋은 케이스고 사실 음. 이제 저희 firm이 추구하는 거가 그러니까 어떤 comprehensive financial service를 provide 하자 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나가는데 이제 learning curve가 너무 큰 거예요.
아, I see.
You gotta feel the pain. 그러니까 지금 tax를 뭔가 많이 내서 you feel the pain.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생각이 딱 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financial planning을 얘기해야지 아직 pain을 못 느꼈어.
음, 음.
근데 financial planning 해봐. 돈 더 받으려고 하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아, 예,
그렇지, 그렇지.
That's what I'm trying to say.
예. 멍들었어요, 저는.